여러분, 혹시 음식 재료를 냉장고에 무조건 넣고 계신가요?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히려 빨리 상하는 음식들이 있다고 해요. 생활 속 음식 보관법 꿀팁 5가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양파는 감자와 함께 두지 말고 따로 보관하세요. 둘이 만나면 금방 썩어서 못 먹어요. 둘째, 바나나는 꼭대기 부분을 랩으로 감싸주면 숙성이 늦어져서 훨씬 오래 가요. 셋째, 당근은 물에 잠기게 보관하면 아삭함이 오래 유지돼요. 넷째, 빵은 냉장보다 냉동 보관이 좋아요. 먹을 때 토스터에 살짝 데우면 갓 구운 맛이에요. 다섯째, 마늘은 통째로 냉동 후 껍질째 갈면 편리하고 오래가요. 더 자세한 마늘 보관법은 다음 영상편을 참고하세요. 작은 습관이 음식 낭비를 막는 지혜가 되죠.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